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던 어느 날 오후, 앨리스는 언니 곁에 앉아 책을 읽다 지루함에 빠진다. 책 속에는 그림도 없고 대화도 없다. 세상에 그런 책이 재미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던 순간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온다. 조끼를 입고 시계를 꺼내며 중얼거리는 흰 토끼가 급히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 것이다. 호기심이 발동한 앨리스는 그 토끼를 따라 굴 속으로 뛰어든다. 순간 그녀는 깊고도 끝없는 낙하를 시작한다. 어디까지 떨어지는지도 모른 채 마침내 바닥에 다다른 앨리스는 기묘한 복도의 문들을 발견한다. 하지만 문은 모두 잠겨 있고 그녀는 열쇠 하나와 나를 마셔요라는 글귀가 적힌 병을 발견한다. 마법처럼 그녀의 몸이 줄어들고 커지는 것을 반복하며 앨리스는 문을 통과하는 데 성공한다. 그녀가 도착한 곳은 현실과는 전혀 다른 세계, 바로 이상한 나라였다. 이곳은 논리도, 규칙도, 상식도 존재하지 않는 곳, 말하는 동물, 바뀌는 크기, 이상한 인물들이 끊임없이 등장하며 앨리스는 어리둥절함 속에서 이 세계를 하나하나 경험해 나간다. 말하는 애벌레는 너는 누구냐? 고 묻고 고양이는 몸은 사라지고 웃음만 남긴 채 방향을 가리킨다. 머리를 자르라고 외치는 하트 여왕은 분노와 혼돈의 상징이 되고 다과회에선 시간이 멈춰버린 채 끝없는 티타임이 반복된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앨리스는 계속해서 묻는다. 나는 누구인가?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마침내 그녀는 타르트를 훔친 범인을 찾기 위한 재판에 소환된다. 법정은 혼란스럽고 아무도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않는다. 여왕은 화가 나고 명령을 퍼붓는다. 결국 앨리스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외친다. 당신들은 전부 카드일 뿐이야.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며 앨리스는 현실 세계로 깨어난다. 모험은 꿈처럼 사라졌지만 그 여정 속에서 앨리스는 어쩌면 조금은 성장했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속엔 여전히 그 이상한 나라가 선명히 남아있을 것이다. 책 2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작품 해설. 펼쳐진 책 한 장, 이상한 나라 혼돈 속의 질서. 이야기는 토끼를 따라 시작되지만 그 뒤를 따르는 독자는 곧 깨닫는다. 이 세계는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질서와 논리를 비틀고 있다. 크기가 달라지고 시간은 제멋대로 흘러가며 논리는 감정에 뒤엉켜 있다. 하지만 그 혼돈 속에는 아이만이 볼 수 있는 질서가 있다. 이상한 나라는 어른의 세계를 패러디한다. 사회의 규칙, 교육의 형식성, 권력의 위선. 이 모든 것을 풍자하고 있다.
하트 여왕의 폭력적 명령은 독재적 권위주의를, 모자장수의 시간 개념은 산업화된 시간관념을 비틀어 표현한다. 그러나 이 혼돈은 단지 파괴가 아니라 다른 종류의 이해를 요청한다. 이 세계에서는 규칙이 없기에 오히려 자기만의 기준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앨리스가 묻고 또 묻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결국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자아를 찾기 위한 여정이다. 펼쳐진 책 2장, 앨리스의 여정 자아와 성장의 상징. 앨리스는 이 여정을 통해 아이에서 어른으로의 전이를 겪는다. 처음에는 놀라고 당황하고 화를 내지만 점점 상황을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판단을 하며 대응하기 시작한다. 이 변화는 단순한 판타지 모험이 아니라 성장 서사이다. 앨리스가 만나는 모든 캐릭터는 그녀의 내면을 반영한다. 애벌레는 정체성에 대한 의문을, 체셔 고양이는 다중적 세계 인식을, 여왕은 권위에 대한 반발심을 자극한다. 결국 앨리스는 현실로 돌아오기 전 그 모든 혼란과 부조리에 맞서 나는 나 라고 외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된다. 성장은 종종 혼란과 함께 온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를 배운다. 앨리스는 현실의 소녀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의 내면 속 혼란을 지나며 성장하는 존재이다. 펼쳐진 책 3장, 언어와 이성의 유희. 이 작품의 또 다른 핵심은 언어와 이성의 유희이다. 수수께끼 같은 대사들, 끝없이 꼬이는 말장난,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논리 전개. 이 모든 것이 바로 루이스 캐럴이 선사한 언어의 실험실이다. 하지만 이 말장난은 단지 웃음을 위한 장치는 아니다. 그것은 인간 이성의 불완전함을 보여주는 도구다. 우리는 때로 언어로 진실을 전한다고 믿지만 이 소설은 오히려 그 언어가 얼마나 많은 왜곡과 혼란을 낳는지를 보여준다. 말이 너무 많아도, 말이 너무 부족해도 우리는 진심에 도달하지 못한다. 그렇기에 이 작품은 언어를 풍자하면서도 동시에 인간의 사고방식을 되돌아보게 한다. 펼쳐진 책 4장, 현실과 환상의 경계에서. 이상한 나라는 결국 꿈이다. 그런데 그 꿈은 현실보다 더 생생하고, 더 날카롭고, 더 철학적이다. 이 작품은 어린이의 판타지를 넘어 어른에게 당신의 현실은 과연 진짜인가? 라고 묻는다. 작품의 마지막에서 앨리스는 꿈에서 깨어나 현실로 돌아온다.
그러나 그녀는 단순히 꿈에서 빠져나온 것이 아니라 그 꿈을 통해 현실을 다시 보게 된다. 현실과 환상의 경계는 명확하지 않다. 어떤 환상은 현실보다 더 진실하며 어떤 현실은 환상보다 더 허망하다. 루이스 캐럴은 이 점에서 탁월했다. 그는 이 작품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꿈과 현실을 경계 짓는 데 익숙해 있는지를 비틀었고 그 틈에서 진실을 꺼내 보였다. 이상한 나라의 여행은 끝났지만 그것은 오히려 현실의 시작이었다. 펼쳐진 책 5장, 시간이 멈춘 세계 삶의 반복과 질문. 다과회 장면에서 시간은 멈춰 있다. 모자장수와 사몰 토끼, 잠자는 생쥐는 같은 차를 계속 마시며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웃기기 위한 설정이 아니라 시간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통찰을 담고 있다. 현대 사회에서 시간은 돈처럼 흐른다. 그러나 이상한 나라에서는 시간이 멈추거나 제멋대로 흐른다. 이것은 곧 우리가 믿고 있는 시간의 질서가 얼마나 인위적인 것인가를 드러낸다. 어쩌면 우리는 그들과 다르지 않다. 출근하고 퇴근하고 같은 루틴 속에서 같은 말을 반복하며 하루를 소비한다. 앨리스의 다과회는 현실의 은유이자 반복되는 삶 속에서 우리가 잃어가는 시간의 감각과 삶의 의미를 되묻는 장면이다. 슬레이트 에필로그, 앨리스는 여전히 우리 안에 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단순한 동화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내면 여행이다. 낯선 세계, 혼란한 규칙, 기이한 존재들, 논리와 감정의 충돌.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하루하루 겪는 삶의 장면들이다. 앨리스는 결국 현실로 돌아온다. 그러나 그녀의 눈은 전보다 깊어졌고 마음은 더 넓어졌다. 그 꿈은 끝났지만 그 여정은 그녀 안에서 살아 숨쉰다. 그리고 우리 역시 살아가며 수많은 이상한 나라를 지난다. 익숙했던 질서가 무너지고 누구도 답해주지 않는 질문이 밀려올 때 우리는 또 한 번 토끼굴로 떨어진다. 하지만 기억하자. 그 여정 끝에는 언제나 조금 더 성장한 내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